이렇게 게임하면 노잼이긴 한데, 그러니까 뭐가 노잼이냐면은 좀 위아래 이걸 많이 해야 돼, 4-2-1 하려면은. 근데 그러면 진짜 게임이 존나 재미가 없어. 그냥 이기려고만 하는 게임이야 그러면은. 와, 진짜 어떻게 이게 안 돼요. 뛰어가고 있었고 패스도 진짜 게이지도 제대로 줬잖아요. SS 아니 WW로. 이게 어떻게 나가요? 이씨. 4연패인가 5연패를 가겠네요. 키보드를 했을 때 최악은 하나 있네요. 최악의 폼에 42211. 왜냐? 드리블을 잘해야 하고 공간수를 잘해야 패스 줄 곳이 생기는데 뺏기면 역습 먹음. 확실히 이건 하면 안 될, 42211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진짜로. 여러분들도 혹시 키보드로 하는데 4221 말고 아싸리 4231을 하세요. 4211 말고.